안녕하세요, 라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비에고 리롤 해볼 거예요. 좀 구려 보이긴 하는데 해보고 싶으니까 해볼게요.
정말 이상해요.
트타놈들이 비에고랑 마오카이를 많이 쓰는 게 문제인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네요.
그대의 영혼은 내 상대가 되지 못하오.
삼 번 고를게요.
볼 수 없어.
무난하게 왕관 만들어줍니다. 흥청망청이 리롤덱 할 땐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저거 짚고 좋았던 적이 없어. 어, 비에고 이성 시작이 좋네요. 세트 넣어주고 오렙 조합은 일단 이렇게 해요. 여기서 비에고, 마오카이, 제드가 중요하고 비에고, 마오카이를 삼성 찍는 게 중요해요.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이렐리아랑 세트는 나중에 갈아줄 거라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삼 번 고를게요. 리롤덱이라 전투 증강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림 시작에 불과.
아이오니아 땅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마오카이 삼성 나이스. 사 그림자 군도 맞춰줄게요. 비에고 덱의 최종 조합이 사 그림자 군도와 사 불한당을 넣는 거예요. 비에고 삼성 좋아요. 템도 다 주고 비에고가 스킬을 쓰면 쓸수록 평타가 강해지는 효과가 있어서 구인수가 좋아요. 그리고 나머지 템은 근접 캐릭터한테 좋은 피바라기랑 거결 줬어요. 벌써 센데? 이 번 고를게요. 서브 캐리로 그웬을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번 골랐어요. 그리고 사 불한당 나오면 레벨업해서 사 불한당 해주면 되겠죠?
아니, 이걸 이긴다고? 아, 비에고 맛있는데? 일단 레벨업하고 에코 넣을게요. 와, 이것도 이긴다고? 어, 카타 나왔네요. 렙업하고 사불한당 넣을게요. 아, 수은 마렵네. 어, 그웬 나이스. 지금 워익이 필요가 없거든요. 학살자 나오면은 워익 빼고 학살자 넣어주면 돼요. 카이사가 도망을 치니깐 빡세네요.
아, 도망치는 거 봐. 카이사 상대로 좀 힘드네. 렙업하고 reroll 할게요. 아트가 나오면 좋은데 일단은 크산테 쓸게요. 워윅도 빼고 오코 넣죠. 이제는 불한당 배치 잘해보죠. 딜러 저격해서. 아, 이거 왜 아리한테 안가? 아리 잘라도 졌을 것 같기도 하고. 상대가 오코 이성이 많네. 세나. 일단 나서스 이성도 붙이고,
넉서스를 위해 피를.
나서스 도장 주고 칼리 대신 세나 쓸게요. 오케이, 제리 먼저 물었다. 마지막 턴 같으니까 reroll 할게요.
집으로 가는 길을 찾.
그웬 삼성 까비요. 오, 아리랑 아펠 잘랐다. 이러면 이긴 것 같은데? 야스오 잘랐고. 이겼잖아, 이겼잖아. 아, nice. 지지.